청두 관광을 계획하면서 총 이틀의 시간을 구채구 지역에 할애를 하였는데요. 예, 첫날에는 오전 여섯 시 사십오 분 청두동역에서 출발하는 고속열차 편을 타고 오전 여덟 시 삼십 분경에 황룡구채역에 도착을 해서 반나절을 황룡관광지에서 시간을 보냈고요. 그리고 저녁 시간이 다 되어야 구채구 숙소에서 체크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틀차에 본격적으로 구채구 관광을 시작을 했는데요. 숙소에서 조식을 먹고 구채구 관광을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진행을 한 뒤 다시 청두행 기차를 타기 위해서 황룡구채역에 오후 여섯 시경에 도착을 해서 고속열차를 타고 청두동역에 도착을 하니 오후 여덟 시 사십 분경이 되었습니다. 구채구로 가기 위해서는 청두시의 동쪽에 위치한 청두동역에서 도착지인 황룡구채역까지 고속철도로 직행 기준 한 시간 사십 분 또는 중간에 정차역이 있다면 길게는 한 시간 정도 더 소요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황룡구채역에 도착해서도 구채구까지는 여전히 거리가 있기 때문에 황룡구채역에서 구채구 구간은 별도로 예약한 셔틀버스 또는 택시를 이용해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좀 더 확대해 봤는데요. 네, 황룡구채역을 기점으로 저희가 예약했던 트립닷컴의 보모버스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이동을 하면 황룡풍경구가 나오고요. 여기에 저희가 들고 온 짐들을 버스에 그대로 두고 반나절 정도 풍경구 관람을 한 뒤 다시 두 시간 정도 버스를 타고 구채구에 저녁쯤 도착하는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참고로 황룡풍경구에서 구채구까지의 길이 산길이고 커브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멀미가 좀 심하시다 생각이 되시면 멀미약을 미리 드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시간 오전 다섯 시 이십 분, 오늘 구채구 가는 날이고요. 청두동역에 여섯 시 사십오 분 기차를 타기 위해서 이렇게 일찍 짐을 싸서 나왔습니다. 체크아웃하고 디디 타고 청두동역으로 그곳이 <laughs> 예, 여섯 시쯤 청두동역에 도착했고요. 디디 택시를 불렀는데 알려준 장소는 안 세워주고 조금 멀리 세워준 것 같습니다. 캐리어를 기차에 싣고 갈 수 있을지가 관건인데 따로 뭐 설명이 나와 있는 블로그나 이런 글들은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한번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기차역 자체를 티켓이 있는 사람만 들어갈 수 있네요. 여기 열차 타는 곳이고요. 아침을 해결해야 되는데 오, 아침에 뭘 먹으려고 찾아보는데 일단 편의점이 보여서 편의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편의점 왔습니다. 이거 도전해볼래? 샌드위치. 여보 샀어? 빵집에 왔습니다.
저기 맥도날드가 있네요. 스타벅스도 있고. 출발 이십오 분 전이고요. 제일 긴 줄이 외국인들 여권으로 체크인을 해야 되는 줄이고, 왼쪽은 중국인들이 카드 대고 들어가는 줄입니다. 외국인들은 이 빨간색 라인 쪽에 붙어야 되고요. 여기 전광판에 보면은 파란색이 중국인들, 초록색이 비거주민들인데 저희 외국인들이고, 제일 오른쪽은 비즈니스 클래스만 사용이 가능하네요. 고속열차입니다. 일 호차라 저 끝까지 가야 돼요. 캐리어 두려고 난리다. 십일 차 엄청 넓다, 그지? 캐리어 놔도 되겠는데. 이십육 인치 캐리어도 올라가는데 폭이 두꺼우면 안, 안 올라갈 것 같아요. 엄청, 엄청 넓네. 황룡구채역 도착합니다. 잠바 다 입었고 캐리어도 해놨고. 여기 해발 삼천 미터 넘거든? 힘들면 얘기해. 어, 어, 사람 많다 진짜. 여기는 황룡구채역. 줄을 서실 때 양 끝단에 서셔야지 여권 검사를 해서 나올 수 있고요. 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트립닷컴에서 예매한 버스를 타려면 저기 있는 세 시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어, 트립닷컴에서 예매한 보모버스 이 플러스 일 열이고요. 좀 늦게 왔더니 자리가 제일 뒷자리밖에 없네요. 황룡구채구에서 로프웨이 타러 가는 길. 물이 진짜 맑다.
在救援人员帮助下。
소 보인다.
여기가 올라가면 해발, 해발 한 삼천팔백 미터 된다고 하더라고.
오랜만에 맑은 하늘 보네.
음. 여기도 진짜 공기가 좋아서 진짜, 진짜 좋다. 와, 저기 막 설산도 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무 배고프게.
야, 여긴 알, 알프스 저리 가란데? 엄청 멋있다. 뾰족뾰족해.
너만 너해.
엄청 높습니다. 길. 도착. 우리, 아, 버스, 버스 티켓 사야 돼. 내려서 이십 원짜리 버스 사야 됩니다. 하는 버스표를 사려고 왔는데 솔드 아웃이라 걸어가야 된대요.
걷다가 나, 보면 나오는 전망대. 산소통 살 수 있겠다, 여기서. 하나만 사가자, 혹시 모르니까. 여기 매점에서 이십 원에 산소 하나 샀습니다.
근데 가격은 다
엄마 내가
나,
똑같아, 밑에랑 위.
숨이 차긴 하다.
안 차는데.
엄청 올라가고 있는데 오채지는 더 가야 되네요. 안 쉬어도 되지? 이십 원짜리 셔틀버스가 솔드아웃 돼서 못한 자들. 오늘은 사월 십삼일인데 아직도 산봉우리에 눈이 이렇게 많이 쌓여 있습니다. 이게 해발 거의 사천 미터 가까운 곳이라 산소가 부족해서 천천히 걸어가는 중. 와, 올라오다가 힘들어서 당 충전하고 있습니다. 거의 다 갑니다. 오채지 입구까지. 셔틀 이십 원짜리 타면은 요 끝까지 오는데 강력 추천. 오는 길이 너무 힘드네요. 황룡 풍경구의 하이라이트 오채지까지 왔습니다. 이 데크길을 따라서 쭉 올라갔다가 한 바퀴 돌아오는 것 같아요. 아, 요 데크 타고 올라가야 되네. 여기가 황룡 입구고 여기 보이는 데크길을 따라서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 짱이다.
저 보러 가는 길에 많이 험난이었네.
황룡의 오채지입니다. 너무 예쁘다. 마지막 계단이다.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어. 이게 느껴져 이게? 아, 너무 멋있다. 황룡. 여기 예쁘다. 근데 힘들어. <laughs> 머리 아프대시야. 근데 산소통 하나 사줄게. 가자.
아,
내려오는 길 중간에 있는 매점에서 컵라면 먹고 있어요.
이거 너무 맛있어, 근데.
요거 약간 마라력이 있긴 한데 육개장이 약간 중국 향이 섞인 그런 맛이라서 먹을 만한 것 같아요.
안 맵고.
안 맵고. 내려가는 끝없는 계단. 화 화이팅!
그러면 안 되지, 그건 안 돼.
아니지.
명사야.
화면.
면, 면도. <laughs>
도, 도자기.
어, 중간중간에 포토존이 좀 있어서 scenic area 너무 멋있습니다.
만년설이 덮인 봉우리, 그리고 반대쪽도 돌살들인데 물이 엄청 맑다. 물이 엄청 맑다. 음? 세 명이 자기 좋은 방을 잡았습니다. 저희는 맥도날드, 오는 길에 맥도날드에서 테이크아웃해서 가지고 왔고요. 아홉 시에 입장하기 위해서 체크아웃을 했고, 그리고 짐을 호텔에 이렇게 맡길 수 있어서 네, 몸을 가볍게 해서 출발해 볼게요. 야, 인파가 벌써부터 걸어다니, 걸어가시는 분들이 많네. 저희가 묵은 숙소가 구채구 관광지에서 가장 가까운 숙소라서 좀 이점이 있고요.
아빠, 사탕 내가 이따 줘.
출발해 보겠습니다. 근데 어제는 그 고산병 때문에 이 구채구에 대한 풍경을 볼 겨를이 잘 없었는데 오늘은 좀 컨디션이 어떤가요?
오늘은 훨씬 낫네. 오늘 가볍네.
오늘이 사월 십오일인데 아침 온도가 일 도, 그리고 낮 최고 기온이 십 도 정도 되고요. 저희는 다 경량 패딩을 준비해서 입고 왔는데 실제로 그 대부분 사람들은 복장이 바람막이 정도 입고 계시네요.
낮에는, 낮에는 좀 따뜻하고 아침에는 이것도 좀 쌀쌀하고.
호텔에서 한 오 분 정도 거-, 걸어오니까 구채구 입구가 나오고 있고요.
엄마 애순이라고 불러. 애순이 엄마.
아직 오픈 전인데 인파가 벌써 저렇게 많이 모여 있거든요. 저희는 트립닷컴에서 예약을 했는데 트립닷컴에서 예약을 했을 때는 여권을 가지고 입장을 할 수 있는 걸로 나와 있어서 여권 통행줄을 좀 찾아봐야 됩니다. 네, 여기 보시면 외국인을 위한 passport holder 줄이 다 따로 있습니다. 여권으로 표검사를 하고 들어갈 겁니다. 사람은 많은데 버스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많이 기다리진 않을 것 같아요. 버스 타는 곳인데 완전 무법지대입니다. 버스 탔어요. 이거 완전 눈치 게임입니다. 새치기가 난무하는 현장. 버스가 자주 오기 때문에 줄 비는 거 보고 냉큼 자리를 쟁취하시면 됩니다. 가자. 아, 나도 알겠어.
아, 근데 지금 너무 이 공기가 지금 상쾌해서 너무 시원하고 상쾌.
어제부터 훠궈 냄새가 하나도 안 난다, 그지?
컨디션도 훨씬 나.
오늘 아홉 시 전인데 오픈돼 있었어. 그죠? 줄이 꽤 길었는데 버스가 워낙 많아서 금방금방 빠지는 기분, 느낌이었고,
여권줄도 빨리 빠졌고 오늘.
그리고 버스를 타고 끝까지 사람들이 내-, 많이 내릴 때까지 쭉 오다 보면은 거의 한 이십 분 정도 버스를 탄 것 같은데 걸어가는 길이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와, 구채구는 산책로가 정말 잘 돼 있습니다. 중간중간 힘들면 이렇게 버스를 타고 갈 수 있습니다. 버스 왔네. 다음 거 타자. 탈까? 시시.
下一个站有三公里，我就不建议你走。你五花海可以走，珍珠滩可。
난 안내 방송인 줄 알아. 여기가 구채구에서 제일 예쁜 비치인 것 같은데? 물 색깔이.
아빠 여기 물고기 엄청 많다.
진짜? 어, 물고기 진짜 많네.
이거 봐봐. 뭐 주니까 주니까.
송사리 같은 거.
되게 크다.
진짜 멋있긴 하다 여기.
나무 봐, 이 나무. 이 나무가 이렇게 세워져 있어.
여기는 구채구 중간에 있는 tourist center인데 여기 식당들 모여 있습니다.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구채구에서 먹는 점심, 단, 탄탄면, 완탕, 그리고 볶음밥입니다.
난 이거 좀 기, 이거 좀 기름 넣었어. 오, 맛있어.
맛있어졌어, 이거?
엄마 한번 국물 먹어봐. 그 어,
이곳은 구채구에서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 장해라는 곳이고요. 이 호수가 엄청나게 길어요. 근데 또 viewpoint는 초입에만 있고 바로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코스입니다. Colorful Pond로 갑니다.
여기가 제일 예쁘다는 오채지. 소리 들리시죠? 저희 폭포였습니다. 짜자자자자자짠. <laughs> 수량이 많을 때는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 지금도 멋있다. 근데
어?
충분히 멋있지, 이 정도면.
아하.
물이 좀 메말라가지고.
예뻐?
음, 멋있.
아, 엄마 이런 물소리 좋아.
네, 이번 중국 여행을 준비를 하면서 가장 요긴하게 사용했던 여행 포털 사이트고요. 중국 여행 관련된 호텔이나 기차표, 특히 그 대부분의 중국, 중국 사이트들은 영문을 지원을 하지 않는 곳들이 많기 때문에 트립닷컴을 이용을 해서 예약을 할 경우에 가장 편리하다는 팁들을 인터넷 카페나 아니면 다른 커뮤니티를 통해서 저희도 배웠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우선 기차표 예약을 하는 것부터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상단 화면에 기차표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출발지, 도착지, 시간을 검색할 수 있는 창이 뜨는데, 출발지는 청두를 검색을 하시면 여러 가지 선택지가 나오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청두 동역을 선택을 해야 되고 청두 둥으로 나와 있습니다. 도착지는 황룡구채역이고요. 이렇게 한글로 치더라도 검색이 되도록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예약을 하는 일정 기준으로 이 주 전부터 티켓이 오픈이 되기 때문에 검색을 누르면 기차표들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청두동을 출발해서 송판이라는 곳으로 가는 열차와 황룡구채역으로 가는 열차들이 껴 있는데 저희는 황룡구채역으로 가는 열차만 보면 되고요. 일정을 효율적으로 만들어 주게 되는 열차가 바로 오전 여섯 시 사십오 분에 출발하는 이 열차입니다.
오전 여섯 시 사십오 분에 출발해서 한 번도 안 쉬고 황룡구채역으로 가게 돼서 시간도 가장 짧고요. 트립닷컴에서 연계해서 판매를 하는 황룡을 들렀다 구채구의 숙박지까지 이동을 하는 보모버스의 출발 시간이 아홉 시이기 때문에 이 열차를 탑승하시면 가장 효율적인 시간 분배를 하실 수 있습니다. 열차를 클릭을 하시면 총 세 가지 선택지가 나오는데, 일단 입석은 제외를 하고요. 일 등석과 이 등석이 있고, 이 둘의 차이점은 일 등석은 이 플러스 이 총 네 개의 좌석이 배치가 되어 있고, 이 등석은 삼 플러스 이의 다섯 개의 좌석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선택을 하게 되면은 승객을 선택을 하게 되는데, 트립닷컴에서는 여권 정보를 미리 넣도록 되어 있고, 실물 티켓 없이 여권만 스캔을 하면은 입장이 가능하도록 중국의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약을 할 때는 반드시 탑승자의 여권 번호를 입력을 해야 됩니다. 뭐 좌석 선택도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예약을 하면은 네, 마지막으로 결제하는 페이지까지 진입을 하게 되고요.